내가 생각해 보니까 이북은 우리보다가 더 폐쇄적이에요. 그리고 더 고지식하기 때문에 아마 확실하게 음력을 쓰는 게 맞다고 보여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근데 지금 현재 역학하는 사람들은 다 이 보도에 나온 대로 양력 그대로 써갖고 사주를 뽑아가지고 하는데, 물론 시간도 없어요. 몇 시에 났다는 건 없는데 그냥 시간을 유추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유추해 보니까 이렇더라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coughs> 아, 이게 어쩌면 김정일 사주가 일 수도 있겠다 이랬어요. 자, 김정일 사주 뭐 더 특별한 건 아니고 84년 1월 8일이에요. 1월 8일생인데 이거는 이제 여기가 할아버지 자리잖아요. 조상 자리잖아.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그 유명하신
일서이
김일성. 자, 김일성입니다. 김일성이는 자기가 북한에 그 주석으로 있으면서도 권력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실질적 권력은 소련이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 허수아비다, 그죠? 그래서 이 갑자에 있는 거는 갑목이 자수였으니까 실질적 권력은 지금 대장이지만은 실질적 권력은 행사 못했죠. 그래서 할아버지자가 갑자라는 게 맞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우리보다 더 폐쇄적이고 양력이 아닌 음력으로 봐야 한다 이랬어요. 그리고 갑자생이라서 할아버지가 꼭두각시 두령이었다. 우리 갑목이 뭐예요? 갑목을 보통 우리 뭐라 이야기한다?
대장.
아, 장으로 보죠. 장. 장으로 봅니다. 장남, 맏며느리 이렇게 나가죠. <clears throat> 두령으로 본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월주가 병인인데 병인월이라서 아버지가 나름대로 꽃을 피웠다 이렇게. 자, 이제 김정일이가 받아가지고 사실 북한이 좀 많이 이렇게 그렇게 됐죠. 오픈되고 뭐 사실 여기서 많이 그게 했어요, 하기는. 그래서 병인월이 맞다. 이게 음력으로 가면은 이런데 양력으로 가면 안 맞아 들어가요. 사주는 어느 정도로 맞아 나가야 되는데 도대체 안 맞는 소리 하면 안 되잖아요. 사주는 연월 일시가 있으면 연주에 조상자리가 조상자리 읽어내야 되고, 월주에 아버지 어떤가 읽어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떤가 읽어내야 되는데 이걸 안 읽어내니까 그냥 운만 같아서 자꾸 따지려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본인은 계유시에 났어요. 계유시에 났기 때문에 계유일에 났어요. 계유일에 났는데, 자, 본인은 계유일에 나서 위로 형이 묘파했다. 자유파했다. 그죠? 얘네 형이죠. 형이 자유파하고 계유일간이라서 형제가 사남매일 것이고, 사남매. 요거는 뭐 보고 사남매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이제 사주가 사주 속에 보면 이런 게 있죠. 사주 속에 형제가 다 못 나타내요. 형제를 다 드러내지 못해요. 그래서 뭐 원국에 있고 지장간에 있고 뭐 합에서 오는데 그것도 없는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 바로 보면 돼요. 아시겠죠? 어떤 사람들 보면은 임일간이 이쪽에 보기에는 무슨 해수더라. 그러면 너희 형제가 6명이가 이러면 거의 들어가요. 그럼 수치를 다 전해줬으니까 알겠죠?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무엇인데, 무엇에 대해서는 정확한 그거는 몰라요. 이제 여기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일지 편인이 여동생으로서 어미처럼 할 것이다. 편인이 누구예요? 엄마잖아요. 엄마. 엄마인데 여기서는 여동생이다. 왜 여동생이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우리가 사실 왜 이거 편인이 여동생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자, 요 밑에는 <clears throat> 이 사람의 형제는 아무도 없어요. 이 사람의 형제는 여기 있는 거는 맏이죠. 내인데 맏이잖아요. 이 사주의 형이, 이 형은 맏이 형을 나타내는 거죠. 맏이 형은 내가 자유파해버렸죠. 해버렸다. 그리고 엄마도 없어요. 사실 엄마 없잖아요. 엄마 없는데 밑에 편인이 있는 것은 요서 이제 금생수 하니까 아, 그렇게 이야기하면 좋겠지만 여기서는 어떻게 읽어봤느냐 이렇게 읽어봤어요. 유금 밑에 뭐가 있어요? 유금 밑에, 응?
경신,
계유 밑에 경신, 그죠?
경신,
그 다음에 여기는 병인월이죠. 병인월 밑에 무병갑이 있어요. 자, 요 라인이 누군가? 이거죠. 아, 형제죠. 그래서 이걸 보고 내가 형제다 이랬어요. 어머니 같은 형제. 지금 말하면은 자기 동생이죠. 그러니까 이름 뭐지?
유정, 김여정이.
네? 김여정이. 예. 얘가 바로 이렇게 합을 해서 얘가 바로 김여정이다. 그죠? 이제 부모 같은 부모 자리에 속에서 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드러내지 않고 항상 뒤에서,
맞아.
그죠? 날개 모르게 자 이렇게 보살펴 주고 있죠. 그럼 사주가 두드리 맞춰도 이렇게 구색을 맞춰가도 내처럼 잘 맞춰가면은 틀려도 믿어야 돼요.
맞아.
근데 억지로 맞추는 거 아니에요. 딱 돼 있어요. 그죠? 그리고 김여정이가 모든 일을 다 나서는 거 아니잖아요. 얼마큼 나섭니까?
자, 요거 딱 하기에 딱 절반만 하죠. 딱 절반만 합니다. 딱 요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맞춰 놨어요. 각본을 잘 내어 만들어. <laughs> 자, 요렇게 보면은 재밌죠. 그래서 아마 이 동생은 그렇지 않겠나. 여동생이 의미처럼 생각할 것이고, 다른 형제는 병신합수 비견으로서 수하에 두고 있으며, 다른 형제들, 드러나지 않는 형제들, 지금에 마지만 죽고 나머지 형제들은 밑에 딱 눌려놓고 있어요. 지금 우리는 모르는 거지만은 다른 형제들도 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뭐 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두고 있으며 무엇이라서 27살을 전후해서 정만에 합을 했다 해서요. 합해갖고 권력을 잡았다. 권력을. 그죠? 27살인데 뭐 우리 공부하니까 이런 거 간단하게 잘 알잖아요. 우리 항상 내가 이야기했죠. 자, 무엇이 그 무게 합화 27이죠. 하니까 이거 27이구나. 언제부터 두각 내기 시작했다? 두각은 22세부터. 아시겠죠? 그럼 22세에 뭐 했을까? 해서 22세 때 군대 생활 했어요? 이거. <laughs> 김정은이가 22세 때 아마 군대 생활 했을 거라 보여. 자, 이렇게 해서 22세에 관합을 했어요. 평만, 정만에 합을 했죠. 그래서 무게합화는 어떤 원리가 이론이 합 들어간다? 무게합화 이론.
순간적.
그래, 순간적. 어느 날 갑자기 김정은이가 툭 튀어나왔어요. 그죠? 누구를? 형제들을 다 제끼고. 아, 이렇게. 자, 이게 무게합화예요. 합화해갖고 화가 됐으니까 지인들은 화가 뭐예요? 재성이죠. 편재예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편재가 무슨 제 마음대로 자유권이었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쥐고 있었다. 쥐게 됐다. 이게 권력을, 이런 권력을 쥐고 됐다. 이렇게 봐요. 자, 그래가지고 27에 이게 이제 예수 무오가 양인으로서 작용하여 사주 전국의 흐름을 재성으로 재성에서 관성으로 흘러가고 있다 했어요. 이 이야기는 정확한 근거는 없지만은, 근거는 없습니다. <laughs> 여기다 지은이의 생각을 예상하여 만들어진 사주다. 그런데 맞아요. 그죠? 뭐 맞는가 안 맞는가 맞춰보면 할까. 자, 요 사주를 우리가 이제 자연으로 가는데 한번 봐봅시다. 자연 어떻게 된가? 이를 자연으로 이야기한다면은 연잎 속에 물방울이 있어요. 자, 이제 이 사주를 한번 봐봅시다. <clears throat> 사주가 어떤데요?
갑자, 어? 병인, 계유, 무오, 참 이랬어요. 이랬으니까 사주는 분명히 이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자, 연잎 속에 병신합수해서 고여있는 형상이라 했어요. 연잎 속에, 연잎이 어디 있어요? 여기서 연잎이. 응? 자, 여기 꽃이 피죠? 여기 연잎이에요. 자, 물은 있어요, 이렇게. 물은 있고, 물 위에 꽃이 폈다는 건, 이게 꽃이, 이거는 꽃이라 하면 안 됩니다. 뭐? 잎입니다, 잎. 잎. 화를 꽃이라고 표현하면 안 돼요. 잎이에요. 아시겠어요? 왜 잎이에요? 왜 잎이에요? 왜 잎인겨?
왜
왜 잎이라서? <laughs> 왜 잎이야? 인월이라서. 인월이라서 그래요. 이게 인월이기 때문에 이걸 잎이 펼쳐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죠? 새싹이 트면 어때요? 인월에 뭐, 이걸 지금 뭐 사주를 어떻게 잘 못 배웠나? 병인이야. 인중에 뭐 있어? 무, 병, 갑. 어떻게 읽어? 이거 어떻게 해? 공간이 확장. 그지? 확장. 이거는 살아있다는 말 다르게 지속된다. 목을 목대로 읽으면 안 돼요. 공간이 계속, 이런 뭐죠? 공간이 계속 확장 커진다. 그죠? 그럼 이렇게 읽어내려고 하면은 여기에 자기가, <clears throat> 하려고 하면 어떻게 읽어내요? 그럼 1월 달에 잎이 계속 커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죠. 커지는 시기는 28대부터 자꾸 커져요. 언제까지? 37대까지 계속 커요. 지금 몇 살? 이 사람 지금 몇 살이야?
35살이야, 6살.
5, 6. 계속 커져요. 커지는데, 자, 커지면은, 연잎이라는 것은 커지갖고 안에 비가 와요. 그러면 물이 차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축 붙여. 축 붙고 서야 되는데, 이 쑥 붙는단 말은 뭡니까? 부드럽다는 거야? 안 부드럽다는 거야?
부드러워야지. 안 그러면 뚝 부러져 버려요. 그죠? 지금 현재 김정은이가 부드러워요, 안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죠? 옛날 같으면 안 나왔죠? 빳빳이 서가시면 지금쯤에 다 꺾을 때 됐어요. 언제 꺾이느냐 이거죠. 그게 이제 이야기인데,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이야기는 이 병인이 갑자에서, 자, 이건 단단하다는 이야기죠. 단단한데 1월달 5시에 연잎에, 연잎이죠. 그죠? 연잎이죠? 연잎에 신금이 올라가서 합을 해갖고 이슬이 물방울이라 그러죠. 근데 오시에 물방울이 없잖아요. 오시에는 물방울 단 하나가 없어요. 그럼 이게 언제쯤 찹니까? 비가 오면 차죠. 비가 오면은, 비가 내리면은, 비가 언제 내린대요? 이 사주에 비가 언제 내릴 것 같아요? 자, 이 사주의 비는 기해년이 되면은 어떻게 돼요?
예,
자, 우레가 치고 비가 쏟아집니다. 맞죠? 그러면 지금은 무슨 해?
예,
기해년이에요. 자, 지금이 기해년이에요. 기해년인데 이 기해년에 자기가 정말로 그래 안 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연잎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 있죠? 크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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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어? 그러면 여기에 물이 차는데 이게 물이 안 부어주면 뚝 부러져 버려요. 근데 지금 현재 병인이 이 갑자 때문에 그래요. 갑자가 원래 기해를 만났잖아요. 그러면 이 우레 치죠? 그 밑에 뭐예요? 물이 꽉 찼죠? 자, 인해가 뭐예요?
합하게,
합파. 자, 합하고 파하고 형한다. 누가 형한다? 해수가 형한다. 해수가 자행한다. 해수가 자행한다. 내한테서 해수는 뭐야?
급제,
겁재가 형을 당한다는 말은 뭡니까? 잘못하면은 날아갈 수도 있다 이 말이죠.
모가지 날아가.
겁재가 형을 당한다. 겁재가 누구예요?
그런 판이.
나 아닌 다른 사람이 형을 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이 칠 수도 있다. 그죠? 자, 누가 나 아닌 다른 사람이 칠 수도 있다 했어요. 다른 사람은 누구? 병인이 친다는 거예요. 병인이 누구예요? 병인이 가장 강한 놈이죠. 지구상에서 가장 화려한 놈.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해수 비가 와서 잘못하면은 이거를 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칠 수도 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비가, 자, 뭐 원래 비는 언제 올까요? 그럼 원래는 비가 오는 날이 있겠죠.
원래는 어떻게 해요? 기해니까 각기합도 무진호부터 시작하나? 어? 자, 무진호부터 진, 사, 오, 미, 신 이렇게 쭉 나가는데 요거 되면 비가 가장 많이 내리죠. 어쩌면은 요때가 비가 가장 많이 내릴 때일 수도 있다. 언제요? 7월이죠. 7월. 자, 요거 되면은 무기, 경, 신, 인, 개인데 요거 이제 무기, 경, 신, 임신 요때가 이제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릴 때인데 이 사주가 여기에 딱 왔을 때하고 여기 때하고 가장 위험해요. 요 구름은 어떤 구름이에요? 이건 어떤 구름? 뭉게구름. 뭉게구름이 언제쯤에 물로 변한다? 먹구름으로 변한다? 응? <clears throat> 뭉게구름이 언제 먹구름 변해? 뭉게구름이 뭘 만나야 먹구름이 되는 거야? 어?
임수.
자, 이런 뭉게구름이 시커머질라 하면은, 어? 시커머질라면은 뭘 만나야 시커머지겠나 이거지. 자, 임신을 만나면은 탁해져 갖고, 그죠? 시커머지죠. 이 먹구름이 되죠. 먹구름이 되고 사신이 어떻게 돼요? 합수가 되죠. 갑자기 소낙비가 확 내려보죠. 자, 8월달 되죠.
8월달에.
자, 8월달인데 원래 8월달에 소낙비가 팍 내리는데 이 연잎이 과연 뻣뻣이 서가 있는 게 좋겠어요?
양력 8월.
내린 대로 붙는 게 좋겠어요?
경기 좋죠.
그죠? 쏟아내는 게 좋겠죠? 이러면 쏟아낸다는 말은 뭡니까? 자기한테, 이 사람한테는 이 안에 수가 가득 찼어. 해수가 가득 차가 있죠. 해수를 자꾸 쏟아내야 되죠. 쏟아낸다는 말은 뭡니까? 합하형 받아서 쏟아내고 받아서 쏟아낸다. 쏟아내도 쏟아낸다. 그러면은 해주, 자, 해중에 뭐가 있어요? 무, 갑, 임이 있어요. 그죠? 자, 쏟아냅니다. 쏟아내면은 이게 쏟아나오죠. 얘가 튀어나와요. 얘가 튀어나온다. 지관하고 어떤 관계 있어요? 병기, 정해. 이 관이 어떤 관계 있어요? 합하죠. 그러면 합하면은 목이에요. 내인데는 목은 식신이에요. 자, 식신이 뭐예요? 변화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이 7월 달에 7월 4월부터 그죠? 기사월부터 임신월까지 변해야 된다, 안 변해야 된다?
연예인.
변해야 된다. 안 변하면은 부러진다. 이 말이에요, 이거. 이게.
그러면 자기가 부러지지 않으려면 변해야 되는데, 변하려고 하면은 타협이 있어야 되잖아. 합파해가지고, 합을 해가지고 파형으로 가면 안 되죠. 합으로서 끝을 내는 게 아니라 합에서 파해갖고 자형으로 안 가면 돼요. 파라는 거는 합에서 뽑아갖고 토해내고 버리고 따라가고 또 받고 또 따라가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쥐고 있으면 툭 부러진다, 이 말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때요? 자, 자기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올 7월이죠. 7월 달쯤에 아마 상당히 해다. 연잎 속에 물방울이 고여있는 형상이라 영롱하고 보기는 좋으나 오래가지 못하고 차면은 넘어지는 것이 자연의 이치라. 그죠? 요 나왔죠? 자연의 이치라. 무오, 계유, 갑자. 그죠? 자형이 오죠. 요 파, 좌오충, 자유파, 요건 자형으로 오고. 요것은 이제 문제가 오는 거예요. 많은 비가 내리는 기해년을 고비가 올 것이며 이 고비를 넘기기 힘들 것 같으나 행여 넘어간다 하여도 바람이 이는 을사년에 돌아오면 절로 꺾어질 것이다 했어요. 을사년이 언제냐? 42살인데 42살. <clears throat> 응?
야, 이게 적중하면 대박입니다.
뭐 때문에 나는 짜맞추기라니까 내가 그래서 해먹고 <clears throat> 짜맞추기로 했어요.
야, 이제 뜬다.
내가.
어쨌든지 간에
누가 잘 짜맞추느냐, 그죠? 여기에서 42이 어디서 나올까? 자, 내가 순간적으로, 그죠? 무게합파 언제? 42에 뭐가? 자형이 왔는데 오화자형이고 유금자형이죠. 오화자형인데 오화는 자기인데 뭐예요? 오화는? 오화는 계수에서 보니까 재, 원재, 편재, 편재는 자유, 구속가, 그러면 이북에서 자유를 원한다면 뭐가 일어날 수 있다?
제 편지 됐다.
그 붕괴될 확률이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유금은 뭐예요? 유금은 지금때 편인이죠? 편인이 뭡니까?
아수
편인은 어떻게 쏟아진다? 자, 오화는 어떻게 쏟아집니까? 오화는 안에서, 자, 안에서 폭발하는 거죠.
참고 있다가 폭발하고, 예.
안에서 폭발하는 거죠. 뭐 때문에 폭발합니까? 너무 억압 속에서 이제 더 이상 못 살겠다고 폭발하는 거고, 그죠? 유금은 어때요? 유금은
바깥에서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는 건 뭡니까?
폭발 아닙니까?
폭탄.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는 건 뭡니까?
원전 다 때려.
맞아요. 절대 권력. 이걸 보고 절대 권력이래요. 절대 권력. 절대 권력에 대한 붕괴예요, 이거. 자연은 때가 되면 어떻게 돼요? 유금은. 무조건 터지고 위에서 밑으로 넓죠. 그러면은 뭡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권력자가 위에서 너무 억압을 심하게 했기 때문에 이 말이죠. 그 편인은 뭡니까? 암적으로 편인은 안 보인다. 너무 뒤에서 단속 많이 하고 뭐 이래 한다. 관리 감독 많이 한다. 이래서 아마 무너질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그때가 42세쯤 이렇게 해요. 그때가 딱 맞춰서 4년이 와서 인사형을 하고 딱 걸려 들어가요. 이렇게. 자유축으로 해서 넘어가요. 이게. 그때가 자 원래 이제 그 만약에 이게 김정은이가 이렇게 안 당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변해야지.
변해야죠. 언제요? 지금요.
올해 지금 원래
예, 기해년만 변하면 이거 안 당해요. 그죠? 기해년 자기가 변하고 개방시키고 체제 보장받고 체제 보장받아도 민중이 자유를 줘야지. 우리나라도 부마 사건이니 광주 항쟁이니 뭐 엄하게 달라잖아요. 뭐 그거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베트남식으로 개발이 하려고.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사주가 어쩌면은 연꽃이 연대가 부러질 확률도 있는데 이것은 부러질 확률이 있으니까 사주는 뭘 보고 뭐가 사주예요? 운을 맞추는 게 사주예요? 내가 길을 가르쳐 주는 게 사주예요. 사주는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이에요. 알고 가면은 나쁜 거 다 피해가고 좋은 거 다 치고 잡고 갑니다. 그런데 모르고 가면은, 사주를 모르고 가면은 사주대로 살아가요. 돈 실컷 벌었다 때 되면 갖다 줘야 되고, 그죠? 넘는 앞잡이 하다가 괜히 죄 없이 가서 구속되는 거 있고, 이게 바로 사주. 사주를 알면 나쁜 거 다 피해가 버린다. 자, 이제 이게 우리가 보는 김정은이의 사주가 아마 이럴 것 같다 하고 나는 생각해 봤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애로가 있죠. 자, 사주는 그 사람이 불러주는데 이야기를 해보고 안 맞으면은 그 사주가 안 맞다고 생각해야 돼요. 무조건 그걸 맞춰놔놓고, 왜? 우리 이런 거 생각 한번 해봅시다. 대권이요. 대권을 이제, 그럼 대권이라 하면 이제 선거잖아요. 선거, 그죠? 선거를 하면은 그럼 대권이니까 이제 어떤 왕, 지가 이제 대통령 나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밑에 그 참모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 사주를 딱 줘요. 사주를. 응? 이 한 사람이 사주를 주는데 지금 누가 정확한 건지 아무도 몰라요. 누구 안다? 본인만 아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A 두고 A라도 주고 B도 주고 C도 주고 D도 주고 E도 주고 한 7개 정도 줘요. 한 7개 정도 주는데 그걸 들고 각자가 전국에 유명한 데 다 갑니다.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지만 내가 알기로는 대부분 다 가는 걸로 알겠어요.
됐죠? 예, 다 갑니다.
내가 또 그렇게 그런 사람 만나봤고 하니까 다 가는데 누구는 가면 안 된다, 된다, 뭐 한다, 취하라, 뭐 해라 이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어디에 걸 쥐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사주는 맞춰보고 안 맞으면은 아니다는 거죠. 안 맞으면 안 맞아. 그거 아니고 다시 받아야 돼. 그러면 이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 사주 상담한 사람한테 이 사주가 이상한데요. 왜 안 맞는지 모르지만 혹시 사주 잘못 말을 한 거 아니냐 하고 이야기를 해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바로 김정은이의 사주니까 김정은의 사주는 연립사주다. 연립사주니까 연립은 꽃이 언제 핀대요? 8월달에 펴요. 8월달에 연꽃이 확 펴요. 그죠? 근데 연꽃 피기 전에 꽃잎이 확 큰데 이때 잘못하면 뚝 부러지 보면은 꽃을 피다 말아버려. 우리 생각에는 꽃이 피갖고 남북이 통일이 돼가지고 다 같이 잘 살고 북한의 어마어마한 자원을 모두 같이 좀 나눠 먹으면 안 될까? <laughs> 그 많은 자원을 저 쓸데없이 중국 놈이 다 싣고 가는데,
시진핑이가 가만 안 놔뒀겠네.
거기는 통일을 원하지 않는 나라가 있어요. 우리 주변의 나라.
예, 절대로
중국과 일본은 절대 통일을 원하지 않아요.
러시아도 그렇다네.
그죠? 어쨌든 주변 국가는 통일을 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공격을 당할 때는 옆에 사람한테 두드리 맞지 멀리 있는 사람한테 안 두드리 맞잖아요. 우리나라가 침범을 많이 당해도 일본이 우리 침범 많이 한다 해도 중국 많이 했겠습니까? 중국이 우리를 더 많이, 왜 가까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